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삭이 손해를 보는 말씀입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가나안 땅에 거하였습니다. 그랄 땅에 가서 거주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물질적으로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라고 하였습니다. 이삭이 그랄 땅에 가서 농사를 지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매우 생소한 이런 말씀이죠. 아브라함은 어, 유목민이었습니다. 가축을 어, 데리고 다니면서 소와 양을 몰고 다니면서 이곳저곳에서 어, 이렇게 살았던 삶이죠. 옮겨 다니면서 살았습니다. 장막을 치고 살았습니다. 근데 이삭은 그랄 지역에 가서 정착민처럼 어, 농사를 지으면서 살았던 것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축복을 어, 이렇게 주셨습니다. 백 배나 열매의 결실을 맺게 하였습니다. 이삭이 그랄 땅에서 거부가 되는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것을 어, 그랄 땅에 있는 그랄 왕도 아비멜렉도 시기하였습니다. 또 블레셋 사람들도 시기하고 질투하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어, 아브라함이 팠던 이런 우물을 메우면서 행패를 이삭에게 부렸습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도 이삭에게 우리를 떠나라 라고 하면서 그랄 땅에서 이삭을 쫓아내었습니다. 이삭은 하나님으로부터 재물의 축복을 받았는데 이것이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시기 질투가 있도록 한 것입니다. 이삭은 모든 것을 다 놓고 그 그랄 땅을 떠나가야만 했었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속상했겠습니까? 이삭은 완전히 그랄 지역을 떠나지 않았고요. 그랄 골짜기에 가서 소와 양들을 치면서 장막을 치고 살았습니다. 그곳에 가서 우물을 팠습니다. 그러자 그랄 목자들이 와서 이삭의 종들과 같이 서로 다투게 되었습니다. 어, 이삭은 그들과 싸우지 않고 그 우물을 놔두고 어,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우물을 어, 에섹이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에섹을 떠나서 다른 곳에 가서 우물을 팝니다. 그러자 또 다른 그랄 목자들이 와서 어, 이삭의 종들과 또 다투게 됩니다. 이삭은 그 우물을 놔두고 떠납니다. 신나라고 예, 부르고 떠났습니다. 또 다른 곳에 가서 우물을 팠습니다. 그곳에 가서 어, 살으니까 더 이상 이게 싸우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우물을 르호봇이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우물을 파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날도 기계를 통해서 우물을 파는데 많은 비용이 듭니다. 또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삭의 시대 때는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일일이 다 사람이 손으로 우물을 파야만 했었습니다. 어렵게 판 이런 우물인데, 많은 수고를 해서 판 우물인데 그 우물을 두 번씩이나 뺏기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마음이 속상했겠습니까? 그러나 이삭은 이 모든 것을 다 양보하고 그 지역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가나안 땅에 살았는데 어, 이삭의 삶에 어려움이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크리스찬도 동일합니다. 크리스찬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믿지 않는 자들로 하여금 많은 도전을 받게 되고 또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해가지고요, 기독교적인 생각 이런 것을 부정하는 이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기독교적인 절대 윤리를 부정하고요, 기독교적인 가정관을 부정합니다. 동성연애를 주장합니다. 또 남자, 여자 이 정체성마저도 흔드는 세대가 바로 오늘날의 이런 세대인 것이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오늘은 아침이고 내일은 여자이다 라고 이렇게 정체성에 혼돈을 주면서 가르치는 세대가 바로 오늘날의 이런 세대인 것입니다. 기독교적인 이런 생각을 다 없애버리고 반대하려고 하는 포스트 모더니즘의 그런 모습인 것이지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많은 핍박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구 절 말씀에 보면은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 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서 미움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 세상에서 미움받는 이런 존재로 살아가게 된다라고 미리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어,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런 환난과 핍박당하는 것, 미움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반대당하고 때로는 환난, 핍박을 우리가 당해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많은 반대를 받으셨습니다. 환난과 핍박을 받으셨습니다. 아무 죄 없으셨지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죽으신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죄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예수님 믿는 자로 하여금 죄 사함 받고 구원받는 일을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을 통하여서 이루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의 순종함으로 또 그의 피로 죄의 권세를 이기시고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반대하는 세력이 우리를 반대하고 핍박하고 환난을 줄지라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의 승리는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이 승리하도록 하나님께서 다 이겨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땅에서 환난 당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신앙 성숙을 가져다 주고 또 소망을 이루게 되는 축복을 받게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환난 당할 때 인내하게 되고 연단받게 되고 또한 소망이 이루어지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신앙생활하며 불신자들로 하여금 우리가 반대를 받을지라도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기뻐하고 또 소망을 가지면서 신앙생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교회를 불러 모아주시고 구원받게 해주시며 하나님의 구원사역 감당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구원사역 감당할 때 많은 영적인 공격이 있습니다. 또 불신자들로 하여금 환난과 어려움을 받도록 하는 이러한 일도 우리에게 있는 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배웠습니다. 환난 중에서도 인내하게 해주시옵소서, 연단받게 하여 주옵시고 소망을 이루는 귀한 축복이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환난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겨놓으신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환난을 이겨내고 인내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